बनारसको पान खान्छु, भात खान्छु, बेलायतको हक नआउँछु काठमाडौँ। मेरो लागि दुबईमा महँगो फ्ल्याट बुकिङ।
와, 저희 양고기구나.
이거는 그
네. 따츄뉴 서울.
이제 우리 다음에 어디로 이동하는?
여기가 중국이에요. 이쪽 하면 중국을 느낄 수 있어요. 여기가 바로 인도.
안여행.
인디아.
인도 바로 옆에.
인도.
Wow.
여기 가면 중국, 여기 가면 인도인데, 히말라야, 네팔. 여기가 바로 뭐냐면은 여기 바로 티벳이에요. 티벳.
오늘 그냥 boarding pass를 쫙 찍고 항공권 필요 없이 그냥 따츄뉴 항공사를 한번 타봅시다.
딱 찍는 거예요. 따츄뉴 히말라야 산맥이 딱 버티고 있는 거죠.
네팔. 오, 네.
보이죠? 저 안에도 막 많아요.
여러분, 따츄뉴 이런 데도 있는 건 줄 알았어요? 한국에서? 와.
네, 이런 데 딱 있어요. 봐봐요. 굉장히 유명한 식당도 많고 가격도 싸요. 강남의 그런 인도 요리집보다 동묘의 인도 요리집 오면은 굉장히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추석 때 여기 갔거든요. 근데 추석이면 다들 가족을 만나잖아요. 네팔 레스토랑에 그 네팔이랑 파키스탄 이쪽 사람들이 쫙 모여 있었어요. 저만 한국인이었어요.
와.
나라에 돌아가지 못하는 대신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가족적인 풍경을 본 적이 있어요.
인도, 네팔
문화, 마트 이렇게 슈퍼, 그러니까
아, 마트.
식료품 같은 걸 팔고 하는 건가?
식료품 같은 거 팔고 되게 되게 유명한 인도 레스토랑이 있는데 너무 많은 유튜버들이 갔잖아요.
집에서 해 먹을 수 있게.
그들에겐 있고 우리에게 없는 게 있죠. 그건 바로 구독자죠.
그렇지. 구독.
그들에게 없고 우리에게 있는 거, 그건 바로
없고.
재밌는 거, 예.
재미. 재미를 위해서 새로운 데로 갈게요.
우리가 재밌으니까 이제 에베레스트 산처럼 계속 구독자 올라갈 거예요.
아, 여기도 마트네요 또.
이런 데 와서 이런 그런 다문화 그런 공연의 정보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도 힙합 이런 것도 저 보러 간 적 있어요. 호텔에서 하더라고요.
저 안산 출신인데 안산의 안산역 주변으로 그런 현지 음식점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거기는 지금은 그 범위가 커져가지고 규모가 아예 다문화 거리로 나라에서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거든요. 근데 서울 안에서 아예 거리를 형성해서 있는 게 있는지 몰랐어요. 가까운데. 그래서 너무 좋네요.
예. 여기는 야무나, 이 거리는 다문화, 와서 먹어 아무나. 여. 우리가 1등으로 왔어. 손님들이 다 오기 전에 양고기 카레 하나 시키고 저기 그리고 네팔 커리. 그러니까 5년 전 크리스마스 이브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카레 먹는 사람 없겠지. 인도 요리 먹는 사람 없겠지. 여기 버벌진트가 있었어요.
오, 그래서 RAP 배틀 했어? 이거 봐.
랩을 하고 싶었는데 얘들아 뭐 먹고 있는지 궁금해서 보고 있었어. 아, 나 이거 먹으니까 나도 그거 먹고 있었어. 잘 지내지 버벌진트. 따춘누.
That you know.
영사를
예.
와.
와, 저희 양고기구나.
이거는 갈릭하고 그
네.
버터.
버터.
자전거 안장 같은데요? 뚝바.
뚝바.
네.
Chicken saai korma.
Mutton
Saai korma, mutton masala.
Mutton.
네.
마살라하고서 오케이. Yo, mutton 양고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예.
양고.
야채를 차트니에 찍어 먹는 거예요.
Chutney요. Chutney요. 기대합니다.
네.
그죠?
오.
상큼하고 fresh하고 놀이기구 같아 그냥.
네. 네.
우, 그냥 막 우주까지. 와.
우주.
Chutney요.
저는 뚝바.
오.
뚝바 어때요?
오. 되게 시원하고 그냥 되게 깔끔한 느낌.
얼큰하네. 네. 깔끔해요. 네.
에너지가 생긴.
네.
역시 많은 사람은 나처럼 한꺼번에 다 먹어야지.
네.
여기도 이게 해가지고.
퓨전.
아, fusion baby.
야.
자리가 없으니까 쌈밥처럼 다 한꺼번에.
와우.
와우. 와우.
삼바.
오.
Real talk.
야.
야, 진짜 맛있어. 여러 가지 나와서 그 가성비도 좋고 맛도 참 좋고 평점을 주시면 숟가락 4개 하고 포크 하나. 참 맛있었어요.
빵으로 이 커리들을 열심히 찍어 먹으면 됩니다.
근데 원래 미국 이름 보시면 스테펀이잖아, 스테펀.
예.
그래서 오늘 스테펀 커리 먹어야지 제 이름처럼. 갑자기 스테픈 국물 됐어.
여보세요?
스테픈 국물.
스테픈 국물.
스테픈 국물.
괜찮아.
예.
아니, 밥 먹으면 아빠 찍었다.
국물 찍어 먹어도 맛있죠?
찍다 안 찍다 밥 먹.
좋아요.
행성. 이 당근의 별을, 당근 행성을 한 입에.
당.
와, 행성 보시죠.
오, 이거는 이제 당근을 많이 먹으면 시력도 좋아지고.
이게 이제 차이.
감사합니다.
예.
참.
네.
1년 여기 네팔 랩 가수가 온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여기도 오고 이렇게 공연 많이 해요. 옛날에는 많이 안 하신데 요즘은 애들이 다 좋아해가지고 네팔에서 유명한 거 이렇게 제가 사진도 찍은 거 있어요.
예.
아,
네.
왜냐면 우리 다 래퍼 랩 좋아하고
네, 네.
그죠.
힙합 좋아하고.
같이 해도 너무 랩 배틀 알아요?
예, 예, 예.
아, 랩 알죠, 예.
예, 그거 엄청 잘해요.
오,
어우.
예,
진짜요?
오, 배틀 래퍼.
지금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같이 싸우고 이거.
아, 그러면
요번에는 여기 강남에서 나이트클럽 빌려가지고 했어요. 크게 했어요. 그때는 이제 7만 명 좀 돼요.
약간 연례 행사.
네, 네팔 사람이요?
꽤
네팔 사람
예.
많이들.
그 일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계속 오고 있어요.
아,
무슨 설날나 추석 때 그때 행사 많이 해요.
예.
이렇게 같이도 같이
같이 공연하면 좋죠.
그럼 더 좋죠.
<laughs> 해도
그럼 더 좋죠.
예.
예.
<laughs> 우리나라에서 애들부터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아는 애들이 2명 있어요.
오, 와.
저랑 한 명은 지금 사진 찍은 거 여기 사진 있어요.
오. 네.
이 가게로 밥 먹으러 왔어요.
오, 간지.
얘한테 가르쳐 준 사람은 영국에서 자살하고 죽었어요. 라우레라고 그래요.
라우레?
라우레는 군인이라고.
Rowdy.
गर्छु चकचक किनकि म त सोचो केटो केटीसँग बोल्दिन हत पत जब तिमीसँग।
또 지금 여기 작년부터 데리고 온 애들은 또 따로 있어요. 또 이거 비딘라 서면은 조금 나이가 어려요. 어리는데 노래 엄청 잘하고 자기가 길거리에서 온 거라서 저거 누구 키워줬어요.
오.
비텐.
그래서 노래 엄청 잘해.
घर हातमा सुनको घडी लाएको छ, पछि परिरहेको त यता मै मात्र होला। अनि आज बन्ने काम भोलि सरिरहेको छ। जति गरे पनि सकिन उँभो लाग्न, छैन अहिले ताकत यो मेरो बुढो हातमा। छोरीलाई क्याम्पस पढाउनलाई खर्च।
또 여기 아는 동생들이 있어요.
예.
이렇게 젊은 똑같은 나이 또래 분들인데 그 사람들이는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근데 랩 좋아하죠.
자기네가 데리고 와요.
이게 핫하구나.
지금 네팔에서도 거의 다 랩이에요. 그리고 싸우고 배달 이거
예.
배틀 랩.
그렇죠.
많이 해요.
그렇죠.
우리도 들으면은 너무 어떻게 이런 말 이렇게 말할 때 그거 말 나오지 하나도 틀림없게 딱딱 이렇게
상상하지 못.
예. 라임도 맞고, 라임.
예, 그거 해가지고 네팔 말로도 영어로도 같이 해가지고 너무
예.
좋네요.
Yeah,
예.
네.
check that out, yeah.
예.
인정.
네팔 가는 이유는 바로 랩하려고.
Yeah, Rayal. Yo, thoughtyouknew, man. How you feel about that? 어떻게 생각하세요? Thought you knew. 오, 그래.
네팔의 힙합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미래에서 만나요.
Yeah.
<laughs>
미래에서 만나요.
베이비.
따츠누.